Why do you build me up, build me up, buttercup, baby, just to let me down and mess me around, and then worst of all, worst of all, you never thought, baby, when you say you will, say you will. But I
네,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A3 스포츠백 준비했습니다. 음, 아우디가 새로 선보인 소형 해치백 세단이지요. 아주 빨간색 강렬한 컬러를 가진 이 차를 타고 오늘 시승을 시작합니다.
직선을 강조한 해치백 스타일입니다. 아주 심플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요. 뒷모습도 단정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일 점 육 티디아이 엔진은 이오 티디아이 다이내믹이고요. 이 점 영은 삼오 티디아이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칠 인치 차세대 엠엠아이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고요. 어, 최고 출력은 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사 점 칠 킬로그램 미터가 됩니다. 터치패드 조그 다이얼과 아우디 드라이브 셀렉트가 배치되어 있고요. 계기판은 내비게이션과 연동을 해서, 어, 진행 방향을 알려줍니다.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 상황을 보여주는 full TPAC 내비게이션이 적용됐습니다.
자, 차나 사람이나 첫인상이 참 중요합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 어떤 인상을 받느냐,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느냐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차의 도어를 닫는 순간, 아, 이 차의 첫인상이라고 할까요? 그런 그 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도어가 닫히는 느낌이 아주 묵직합니다. 소형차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중대형 프리미엄 세단에서나 어울릴 법한 그런 그 도어 느낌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이 차의 어떤 그 성격을 암시해주는 부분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시속 백에서 알피엠은 약 천육백 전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엔진 회전수를 높이지 않고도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핸들은 이 점 육 회전 하거든요. 어, 핸들을 돌려봐도 차가 즉각 즉각 반응을 합니다. 어, 정직하다고 할까요? 빠르다고 할까요? 하여튼 운전자가 의도하는 대로 즉답하는 그런 핸들링, 좀 그 스포티한 주행을 즐기시는 오너라면 만족할 만한 부분입니다. 자, 핸들을 쥐는 느낌도 아주 좋습니다. 가죽으로 핸들을 감쌌고요. 그리고 손이 닿아야 할 부분에, 파지해야 되는 부분에 적당한 굴곡을 줘서 편안하게 핸들을 쥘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Paddle shift는 없습니다. 작은 차에 좀 다이나믹하게 달리면서 paddle shift를 조작하고 이러면 훨씬 더 재미있게 운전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어, paddle shift는 생략을 해서 핸들을 쥔 채로는 변속을 한다거나 뭐 이런 그 핸들링 이외의 다른 재미를 느끼기는 힘듭니다. 자, 변속 레버 기어봉이 아주 동그랗게 되어 있어 가지고요, 손 안에 쏙 들어옵니다. 그래서 기어 레버 D에서 밑으로 한 단 내리면 스포츠 모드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또 밑으로 내리면 D가 되고요. 수동 변속은 어떻게 하느냐, 변속 레버를 오른쪽으로 밀고 조작을 하면 됩니다. 위로 올리면 shift up, 밑으로 당기면 shift down이 됩니다. 오천에서 터치하고 삼천, 어, 삼천오백까지 바로 떨어집니다. 레드 존 직전인 오천 알피엠까지 올라가서 삼천오백으로 떨어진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거죠. 변속 구간의 편차가 약 천오백 정도 되는 거죠. 좀 자, kickdown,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았을 때 그렇고요. 자, D모드에서 편안한 가속을 하게 되면 차분하게 속도를 올라가죠. 자, 시속 백에서 육 단을 물고 올라갑니다. 자, kickdown을 하면 쭉 하고 앞으로 나가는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순간적인 펀치력을 보입니다. 소형이지만 고성능 해치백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자, 소리 한번 느껴볼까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차창에 부딪히는 그 빗소리가 좀 들리고 있고요. 원래 비가 내리면 조금 음, 조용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노면에 좀 미세한 요철까지 물이 덮어주는 그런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마른 노면일 때보다는 젖은 노면이 비교적 더 조용한 편이라는 게 테스트 드라이버들의 얘기입니다. 그럴 수 있죠. 자, 그래서 시속 백, 백십 구간에서 지금 느껴보겠습니다. 엔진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고요. 노면 마찰음 정도가 이제 실내로 들어오고 있고, 앞창에 부딪히는, 유리창에 부딪히는 빗방울 소리 정도가 들립니다. 그렇게 조용하지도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습니다. 자, 수동 변속을 하게 되면 알피엠이 좀 높아지면 계기판에 파란 불빛으로 화살표가 뜹니다. Shift up, 변속을 하라는 얘기죠. 계기판이 이렇게 안내를 해주면서 수동 변속도 좀 더 효율적으로 운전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결국 안내에 따르다 보면 빠르게 육 단으로 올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납니다. 자, kickdown 하면 삼 단으로 내려가고요. 다시 D로 가면 오 단, 육 단이 바로 물립니다. 자, 시속 백에서 kickdown 엠쓰리 삼 단으로 내려갑니다.
백이십에서 사 단으로 올라가네요. 자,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거는 잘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때 서지 못하면 빠르게 달리는 게 의미가 없겠죠. 어, 브레이크가 아주 그 반응이 좋습니다. 고속에서도 제동을 하면 안정감을 잃지 않고 속도 제어를 잘 합니다. 그래서 운전자 의도에 맞는 정도에서 큰 편차 없이 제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가속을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좀 빠르게 달리는데 아주 편안한 그 주행입니다. 물론 작은 차여서 앞뒤 방향의 흔들림, 피칭이죠. 피칭 현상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 A3 스포츠백은 차급 이상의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은 차 치고는 비교적 우수한 고속주행 안정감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kickdown하면 엔진 소리가 약 삼천오백 알피엠 전후에서 듣기 좋게 들립니다. 조용한 것도 중요하지만 엔진 소리를 어떻게 들려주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바로 이런 부분에서 독일 차들의 경쟁력이 남다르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센터 fascia 위쪽으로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올라와 있는데요. 버튼을 누르면 이게 안쪽으로 수납이 됩니다. 좋죠? 그리고 꼭 필요할 때는 눌러서 불러내서 모니터를 보면 되는 거겠죠? 나름 합리적인 그 솔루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시트가 사실은 그 중요하죠. 운전자의 몸과 직접 맞닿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시트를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앞으로 빼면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어, 앞으로 시트를 더 끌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허벅지가 길거나 다리가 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편안하게 그 몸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은요, 어, 이쪽 안쪽이 스웨이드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밀착감이 높습니다. 뭐, 시트와 몸이 일체감을 이루게 됐죠. 그러면 시트와 몸의 일체감은 즉 차와 드라이버의 일체감입니다. 자, 힘의 품질이라 그럴까요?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부드럽고 잘 만져진 힘입니다. 거칠지가 않다라는 얘기죠. 자, 저속에서부터 가속을 쭉 이어갈 때 육십에서 사 단, 칠십에서 오 단이 물려 있는데요. 자, 차분하게 조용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어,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이 낮습니다. 차체 자체도 높이가 낮아서요. 밖에 서보면 낮은 차체가 확 눈에 띕니다. 잘 달리게 생겼다라는 느낌을 처음부터 받게 됩니다. 자, 정지고요. 움직이면 바로 이 단으로 일단 올라갑니다. 삼십에서 삼 단, 이미 삼십 전에 삼 단을 물고 가네요. 오십에서 사 단으로 넘어갑니다. 칠십에서 오 단, 딱 칠십오, 팔십 전에서 육 단을 물었습니다. 자, D 모드에서 밑으로 당겨서 S로 위치를 하게 되면 한 단, 육 단에서 오 단 정도로 낮은 기어를 뭅니다. 좀 더 힘있게 달리겠다라는 의지죠. 타이어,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오 사오 알 십칠 사이즈의 피렐리 타이어를 앞뒤로 장착하고 있는데요. 빗길임에도 불구하고 노면을 아주 놓치지 않고 잘 물고 달립니다. 승차감 위주로 drive selector를 맞췄습니다. 확실히 가속 반응은 약간의 시차를 조금 더 가지고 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팍팍팍팍 강한 변속감, 결감을 주는 변속감보다는 조금 더 시차를 두고, 그러니까 변속 시점을 빨리 갖고 가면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확보하는 거죠. Dynamic, 개인, individual, 그리고 효율, 효율입니다. 효율로 가면 이건 그 차체 엔진을 비롯한 구동계통이 연비에 최적화한 세팅으로 어, 변화를 하게 되죠. 그 가속 반응이 좀 더 느려지고요. 차가 멈추면 시동이 꺼지고 연비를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그런 반응들을 보이게 됩니다. 확실히 efficiency 모드, 효율 모드에서는 긴장이 풀린 그런 모습입니다. 느슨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단도직입입니다. 차에 유에스비 포트가 없습니다. 센터 콘솔에 커넥트를 연결해서 유에스비를 이용할 수는 있지만 불편한 일이지요. 젊은 층을 겨냥한 소형 모델이라면 제대로 된 유에스비 포트가 적어도 하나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수석 시트는 둥근 레버를 열심히 돌려야 조금씩 뒤로 넘어가는 스타일입니다. 레버를 제쳐서 한 번에 시트를 조절하는 데 익숙한 소비자들에게는 답답한 일입니다.
Why do you build me up, build me up, buttercup, baby, just to let me down and mess me around, and then worst of all, worst of all, you never thought, baby, when you say you will, say you will. But I love.